와, 따로 뭐 업그레이드 안 해도, 오! 정갈이 혼자서 매머드를 잡네요. 이렇게 코인을 50개 얻었습니다. 와. 자, 그러면 보상을 또 받아볼까요? 여기 이 아이 받아주시고. 요 100개 업그레이드 하면 보상 10개 더, 또 100개 하면은 25개 더. 그러면 얼추 800개가 됩니다. 800개가 되면 뭘 할지 여러분 상상 가시나요? 자, 그리고 레벨은 안 온다니? 레벨이 5가 됐어요. 레벨 보상. 아, 이거 행운인데요. 이제 이 행운을 쓰는 게 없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이 아이템은 아직 남아있네요. 아, 자, 이렇게 되면 동굴 주인은 어쨌든 크게 필요하지 않은 걸로. 동굴 주인 미안해. 그래서 우리 다이아몬드 디펜더를 데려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번째 레벨 깨러 가볼까요? 무섭지 않아. 나에겐 정갈이 있다고. 자, 정글 난투. 아, 이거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정글 난투도 한번 가봐야죠. 일반 뿅. 저요 역시 지프카 먼저 하나 지어주겠습니다. 뿅. 그리고 총도 좀 쏴볼게요. 아니, 이 공룡총은 그게 안 돼요. 연사가 안 돼요. 아, 빨리 다른 총 사고 싶다. 아, 은행을 만들어야죠. 지프카 하나, 은행 하나로 초반을 버텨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프카가 너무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계속 총을 쏴줄게요. 이 정도쯤이야. 지프카 힘내. 괜찮아요. 타이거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네요. 광성록 이빨 정도는 지프카가 잡을 수 있다고. 짜자잔, 좋아. 은행 다음 업그레이드. 오! 잠깐만, 벌써 트리케라톱스가 나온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 다이아몬드 디펜더가 금방 나오니까 다이아몬드 디펜더만 나오면 이 정도는 뭐 이렇게 총을 쏘면서 우리 지프카를 도와줍시다.
하지만 <clears throat> 지프카 나오기까지, 다이아몬드 디펜더 나오기까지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그쵸? 오, 트리케라톱스가 무지무지 많이 나와요. 안돼, 들어가겠어 이러다가. 됐어요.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몬드 디펜더를 여기 넣어줄까요? 다이아몬드 방어자가 처음에 공격력이 그래도 30 곱하기 2, 60이나 됩니다. 이 정도면 버티죠. 아오, 파키. 파키 너무 예뻐지지 않았나요? 옛날에 파키를 생각하면. 그래픽 업데이트가 되면서 훨씬 더 게임이 재밌어졌어요. 자, 그 다음엔 다이아몬드 방어자님을 업그레이드 해드릴게요. 업그레이드를 해서 범위가 늘어나는 게 중요하거든요. 공격력이 2배가 됐죠? 와, 이거 보세요. 총이 2개로 바뀌었어요. 이건 뭔가 굉장히 사이버틱하네요. 자, 또 가자, 방문센터. 오, 프테라가 나왔어요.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프테라 쟤는 날아다니니까 지프카나 얘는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laughs> 네, 맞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잘못하면 못 이기겠는데? 이제 유닛들이 너무 좋아지면 이런 지루함을 견디기 어려운데, 지금은 뭐 딱 견딜만 해요. 재밌습니다. 아주. 자, 어쨌든 카르노가 나왔기 때문에 정갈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나왔다, 정갈. 빵! 그죠, 정갈이. 오, 정갈이 여기 이렇게 침 끝에 무슨 뭔가 달려있죠? 싹 정리해줬습니다. 고마워, 정갈. 초반에는 정말 이 정갈만큼 좋은 게 없고요. 얘가 사실 파라오, 이집트 가서도 통합니다. 오, 정갈 나왔다. 오, 정갈 보세요. 여기, 요 앞에 요거까지, 집게 발까지 아주 강력해졌습니다. 혼자서 카르노를 처리할 수 있을 정도 체력인데 지금 다른 애들이 많아서 될까요? 그래도 지프카랑 같이 나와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디펜더님 지금 힘겨워합니다. <laughs> 지금. 좀 이따가 이제 여유가 생기면 지프카까지 최종 업그레이드가 나오면 유닛을 더 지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가성비가 좋은 정갈부터 지어야죠.
정갈 바로바로 고고고. 정갈 5마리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5마리 다 나와서 열심히 이 유닛들을 청소해주면 굉장히 무섭겠죠? 또 공룡판이 제일 쉬운 이유는 얘네들 이동 속도가 그렇게 엄청 빠르거나 하지 않아요. 다이아몬드 방어자님도 업그레이드 2개만 더 해줄게요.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다이아몬드 방어자님도 최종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아, 이분 항상 생각하면 좀 정말 사이버티칸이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닛 가격들이 다들 조정돼가지고 뭐랄까 자기네 성능에 맞게 됐달까? 그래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주라기 월드에 있던 애들이 가격이 너무 비싸면서 성능이 안 좋아서 전혀 쓸 수가 없었는데 전반적으로 밸런스 패치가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시프카도 이렇게나 좋아지고. 아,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요. 뭘 할 거냐? 여기 보면 방어 준비 완료. 요거 7마리 더 지어야 되잖아요. 빠르게 7마리 지었다 팔았다 해주겠습니다. 셋. 오! 방어 준비 완료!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뭔가 보상을 얻을 수가 있겠죠? 보석을 모아서 그 보석으로 <laughs> 뽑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정갈이 3마리가 나왔어요. 아, 이제 25판이니까 방문센터 팔아주죠. 짜자잔. 정갈 한 마리 더 나올 수 있겠네. 정갈 4마리째. 자, 오, 드디어 보스가 나왔습니다. 야, 보스 랩터 이거 정리될까요? 아이고, 그럴 때 보스가 좀 빠른 편이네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우리 정갈들이랑 지프카랑 기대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정갈들이 부딪히면 어쨌든 2만씩 HP가 다니까. 자, 제 생각에는 지프카도 물론 좋은데, 아, 지프카가 많이 때리네요, 생각보다. 하지만 그래도 정갈을 또 지어야지. 정갈을 5마리 졌습니다. 오, 좋았어. 가보자. 정갈 5마리면 계산해보면 한번 부딪힐 때마다 이렇게 쭉쭉 달아주기 때문에 쭉쭉쭉 계속 나오죠? 좋아요. 얘도 만들어줄까요? 방어자님. 또 방어자님, 방어해주세요. 아하. 거의 이긴 것 같아요. 이겼다, 이겼다.
와, 이렇게 코인과 gem을 줍니다.